자, 처음에 이제 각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할 거예요. 자, 거기 보면은 처음에 제목에 일반각이라고 되어 있어요. 일반각, 그지? 자, 일반각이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어떤 각을 표시를 할 때 일단은 기준이 되는 선을 이렇게 시초선을 잡아놓고 예를 들어서 내가 30도에 해당하는 각을 그리고 싶다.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30도에 해당하는 동경을 그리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동경이라고 하는 거야, 동경. 그 다음에 각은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게 양의 방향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시초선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30도일 때 이 동경은 30도를 표현하는 동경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그었다 치자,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갔으면 이게 30도래. 그럼 이 동경은 뭘 의미하는 거야? 마이너스 30도를 의미하는 거야. 마이너스 30도. 그럼 실제로는 이게 그 몇 도를 의미하는 동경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출발을 하는 게 각도를 재는 거니까 330도를 의미하는 동경이 되겠지. 근데 쉽게 마이너스 30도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일반각인데 왜 일반각이라고 하냐면 지금 이 각이 30도를 표현하는 동경인데 사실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서 30도일지 아니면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서 30도를 하는 걸지 아니면 이렇게 두 바퀴를 돌아서 여기 오는 동경일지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 30도가 몇 바퀴를 돌아서 30도를 의미하는지 모르잖아. 그치? 그래서 한 바퀴도 안 돌았으면 30도지만 한 바퀴를 돌았으면은 390도겠고, 그치?
아, 뭐?
만약에 두 바퀴를 돌아서 30도였으면은 얘가 750도일 거 아니야, 그치? 그 모르잖아, 그치? 근데 어쨌든 이 동경은 30도를 의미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몇 바퀴를 돌았는지는 몰라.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을 때가 360도니까 이 30도라는 이 각 자체를 360도 곱하기 n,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는 거지. 플러스 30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일반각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n에다가 0을 넣으면 그냥 30도고 1을 넣으면 390도고 2를 넣으면 750일 거 아니야, 그지? 어쨌든 근데 얘는 30도를 표현하는 동경이니까 몇 바퀴 돌아선지는 모른다. 그래서 그런 거 우리가 일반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좋아?
네, 보고 왔어요.
영상 좀 봤어? 오늘 보고 왔어?
오늘도 봤고 전에 봤어요.
아, 진짜?
네.
머리 이쁘다.
이거 딱히 한 거 아니고 그냥 자전거 타고 와가지고.
이 추운데?
네.
대단한데?
이런 걸 이제 일반각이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4분면으로 이렇게 나누면 이렇게 이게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인 건 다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1사분면에 있는 동경은 뭐야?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는 작은 각이 1사분면에 위치해 있겠고, 2사분면은 90보다는 크고 180도, 3사분면은 180도보다 크고 270도보다 작은 애들이 있는 거고, 4사분면은 270부터 여기 360 전까지, 그러니까 4사분면에 있는 각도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30도라고 하면 항상 이렇게 일반각으로 생각해야 된다. 알겠지? 이거 순간 까먹으면 안 돼. 30도를 표현하는 동경이라는 거는 이 몇 바퀴를 돌아선지는 모르는 거다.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각에 대한 표현도 뒷단을 해서 호도법을 배우면 우리 이제 이거 60분법 잘 안 쓴다고 했어. 표현 자체로. 알겠지? 그 뒤에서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97페이지 위쪽에 두 동경의 위치 관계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 시험에 나오거든, 얘들아. 근데 뭐 저희도 그 유튜브 봤겠지만 내가 지난 시간에 우리 삼각함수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공식들 쫙 썼었지, 그지? 그지? 그 뭐야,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외웠어? 응? 주원아.
네.
탄젠트 60도.
360대 3, 아니 루트 3인가?
그렇지.
네.
이게 나와야 돼, 알겠지? 이거 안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이제. 그걸 알아야 되고. 근데 지난번에 공식할 때 여기 안 썼잖아, 그지? 그 뭐야, 외우지 말라는 거야. 이해하면 할 수 있는 거니까. 해보자고, 잘 봐봐. 외우는 거 아니다. 반드시 외워야 되는 것들만 지난 시간에 한 거니까 그거는 반드시 알아야 되고, 여기는 이해하면 할 수 있는 거야. 자, 시험에 나와 이걸. 해볼게. 하나씩 해볼게. 여기 책에 보면 5개가 있잖아요. 자, 첫 번째. 자, 시험 문제에 자, 두 동경이 일치한다. 이런 말이 나와. 일치한다. 외우지 말라 그랬어요. 이해하면 된다. 자, 두 동경이 일치를 한대요. 이렇게 사분면이 이렇게 있는데 두 동경이 일치한다고 했으니까 어떤 동경이 이렇게 있는데 그럼 이 동경의 각이 알파이자 얘도 베타겠지. 두 동경이 같다고 했으니까. 그치? 근데 알파든 베타든 몇 바퀴를 돌아서 여기에 있는지는 몰라. 그치? 예를 들어서 알파는 한 바퀴를 돌아서 이거일 수도 있고 베타는 뭐 세 바퀴를 돌아서 여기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모르는 건데 일단 이 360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두 동경이 같은 위치에 있대요. 그러면 두 동경이 이렇게 일치한다는 얘기는 두 동경을 빼란 얘기야. 왜? 두 동경을 빼면 0도에 대한 동경이 나오겠지.
이해가 돼? 예를 들어서 얘가 30도라고 쳐봐. 이 동경이 30도야. 그럼 얘는 한 바퀴를 돌았으니까 390이겠고, 얘가 만약에 두 바퀴를 돌았다 좀 치면은 750이겠지. 어찌 됐든 뺐을 때는 이 동경이 0도를 의미하는 동경이 되겠지. 뺐으니까. 같으니까 빼야지. 얘네 둘이 더해서 몇 도가 되는지는 모르지. 지금 이 알파 베타가 몇 도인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두 동경의 위치가 일치한다면 두 동경을 뺐을 때 0도에 대한 동경이 나오겠지. 이해되지? 그래서 뭐 누가 더 큰지 모르겠지만 베타에서 알파를 빼게 되면은 0도에 대한 동경이 나와야 되니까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0도. 이거는 뭐 안 써도 되겠지? 이 0도에 대한 동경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두 동경이 일치하니까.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로그에서도 마찬가지지. 두 로그의 소수 부분이 같으면 빼는 거잖아. 빼면 소수 부분이 안 나오는 것처럼, 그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동경이 이렇게 일치한다는 얘기는 뺐을 때 0도에 대한 동경이 나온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지? 두 번째, 자, 두 동경이 뭐 책의 순서대로는 안 갈게요. 자, 두 동경이 X축 대칭인 거 먼저 할게요. 자, 두 동경이 X축에 대해 대칭이래요. 자, 사분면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X축이겠지, 그지? 그럼 예를 들어서 알파라는 동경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 각이 알파야, 이렇게. 근데 두 동경이 X축에 대해 대칭이라는 얘기는 얘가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쟀을 때 요게 베타라는 얘기야. 이해되지? 근데 두 개가 이제 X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따지면 얘는 마이너스 알파겠지, 그지? 이렇게 가면은 자, 두 동경이 X축 대칭이에요. 더할까 뺄까? 더할까 뺄까? 느껴봐. 더해 빼.
더해요.
더하면 몇 도?
360.
더하면 360도 또는 0도에 대한 동경이겠지. 봐봐. 여기서 여기까지 간 게 베타인데 알파만큼 더 가면 여기랑 여기랑 각이 똑같을 거 아니야. X 대칭이니까. 그럼 베타에다가 알파를 더하면 뭐가 되겠어? 0도에 대한 동경이 나오겠지. 360도라고 생각해도 되고. 이해돼? 그러니까 이럴 때는 두 동경을 더해야지. 베타랑 알파랑 더하면은 360도에 대한 동경이 나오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래서 365 쓸 필요는 없으니까. 이해되지? 그래, 이렇게 느끼면 돼요. 세 번째, 두 동경이 이번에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래. Y축 대칭이야. 자, 더할지 뺄지만 결정하면 된다.
자, y축 대칭이니까 뭐 하나의 동경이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이게 이제 알파야. 그러면은 이제 베타라는 동경은 이렇게 생겨야겠죠. 여기서부터 요만큼까지 간 게 베타 이렇게 표시를 하겠지. 그다음 얘네가 x축 대칭이니까 어디야? 여기랑 여기랑 같겠고 여기랑 여기도 값이 같겠지. y축 대칭이니까. 자, 더할까 뺄까?
더해요.
더해. 더하면 몇 도에 대한 동경이 나오겠어?
180.
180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게 베타잖아. 근데 알파만큼 더하면 180도에 대한 동경이 나오겠지. 이렇게 갔다가 더하니까 이렇게. 보이지? 그래서 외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두 동경을 더했을 때 180도에 대한 동경인데 얘가 몇 바퀴를 돌아서 180도의 동경이 나오는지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180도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표현이 두 가지가 있어. 두 동경이 1직선상에 있고 그 다음에 방향이 반대다 라고 나오기도 하고, 또는 두 동경이 원점 대칭으로 있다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두 동경이 1직선상에 있고 방향이 반대인 거랑 원점 대칭이랑 왜 같은 말이냐? 자, 이 알파라는 동경이 이렇게 가면 그럼 베타라는 동경은 여기에서 이렇게 가겠지. 이만큼. 이렇게. 1직선상에 있고 방향이 반대인 거랑 원점 대칭 같은 말이니까. 알겠지? 그럼 얘도 원점 대칭이니까, 자, 우리 그 맞꼭지각 배웠잖아. 맞꼭지각, 그지? 그렇다는 얘기는 어디가 같은 거야? 여기랑 여기랑 각이 같은 거예요. 맞꼭지각이니까, 그지? 그 다음에 뭐 여기랑 여기랑 같겠지. 뭐 이런 식이죠. 더할까 뺄까?
빼요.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180도에 한 동경이 나오겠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베타가 이렇게 갔는데 알파만큼 다시 빼면, 백하면 이거 나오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해야 돼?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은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180도, 그러니까 180도에 대한 동경이 나온다. 이렇게. 아, 외우는 거 아니야, 알겠지? 외우면 안 된다, 이거. 그 마지막 다섯 번째, 두 동경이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 이거는 참 애들이 신기해. 같이 할 땐 되는데 혼자 하면 안 된대. 그래 봐야지, 알겠지? 자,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 된대요. 그럼 y는 x라는 직선을 하나 그려놓자고.
자, 이게 y는 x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어. 이제 알파라는 동경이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가겠지. 그럼 요 크기가 알파라고 하면 베타라는 동경은 이 직선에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가겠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베타. 빨간색 베타. 이해되죠? 그 다음에 대칭이니까 어디가 같아? 여기랑 여기랑 각이 같은 거고 여기랑 여기랑 각이 같겠지. 그치? 주원아, 더할까 뺄까?
저요?
응.
빼야 돼요.
빼야 돼? 빼면 몇 도 나오는데?
음,
응? 종호야, 더해 빼.
네. 선생님, 저 베타에서 알파, 빼요.
빼면 몇 도 나와?
30도?
여기 각도가 써있어?
아, 그냥 베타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베타라며.
네.
근데 여기 크기랑 여기 크기랑 같다며.
네.
그럼 더하면 90도 나오지 않냐?
네.
그지?
네.
그 더해야지.
음,
그래서 두 동경을 더하면 90도에 대한 동경이 나오겠지? 그래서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몇 도? 90도에 대한 동경이 나오고 풀면 돼. 그러니까 두 동경의 위치 관계가 나오면 일단 첫 번째, 더할지 뺄지를 봐야 돼. 더하거나 빼서 뭘 만드는 거야? 0도를 만들던 360을 만들던 180을 만들던 90을 만들던. 알겠지? 얘네가 지금 이 알파 베타 동경이 몇 도로 주어질지는 모르니까 얘네끼리 뭐 빼가지고 뭐 30도 이런 거 안 나오지. 알겠어? 얘네끼리 더하거나 빼가지고 이 사분면에 있는 요 축들, 이 축들과 같아지는 각도를 구하면 되겠지. 알겠어? 잘 봐봐 이것도. 베타만큼 갔다가 알파만큼 더 가면 90도가 나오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꼭 이렇게 그림 그려가지고 더할지 뺄지를 결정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외우지 말라고 한 거야. 근데 한 번씩은 해봐. 이해되지, 그걸?
네.
그래서 여러 번 이해하면 돼. 아, 그 눈 오는 거 아니지? 왜 이렇게 허옇니? 불안하게. 눈 오는 줄 알았어. 숙제 검사는 이따 할게요.
금요일 날은 특강 해야지. 너무 쉬었지 또. 응? 월요일 날에는 또 없고. 없었다 월요일은. 자, 됐죠? 이거 넘어간다 이제. 자, 여기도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하나 풀어줄 테니까 잘 봐봐요. 자, 오늘 필수 예제 1번 보면은 쉬워, 쉬워. 잘 봐봐. 문제에 뭐라고 써있어? 세타가 1사분면의 각이라고 돼 있지. 그럼 여러분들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있어. 아, 1사분면이구나. 그러면 세타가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는 작겠구나. 이렇게 풀면 안 된다고. 얘가 몇 바퀴를 돌아서 1사분면에 있는지는 모른다고. 그러니까 얘가 몇 바퀴 돌았는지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0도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90도보다는 작아야겠지. 우리가 4분면에 딱 닿는 거는 몇 사분면에 있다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 등호가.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1사분면에 있다라는 말 자체를 이렇게 표현해야 돼, 얘들아. 일반각으로 알겠지? 몇 바퀴 돌아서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3분의 세타가 그러면 몇 사분면에 있을 수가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이게 뭐 하면 돼? 3으로 다 나누면 되는 거지, 그지? 3분의 세타니까. 3으로 나누면은 120도 곱하기 n, 그 다음에 3분의 세타. 3으로 나누니까 120도 곱하기 n 플러스 30도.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한 상태에서 n에다가 하나씩 집어넣어봐. 자, n에다가 0을 집어넣었다. 그러면 3분의 세타는 어떻게 돼? 0도보다는 크고 30도보다는 작다가 나올 수도 있겠지? 아, 그러니까 이럴 때는 몇 사분면? 1사분면에 있다는 얘기고. N에다가 1을 딱 집어넣으니까 120도보다는 크고 이 3분의 세타가 여기 1 집어넣은 거니까 150도보다는 작겠지. 그럼 이럴 때는 몇 사분면? 2사분면에 있을 수가 있다. 자, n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자, 240도보다는 크고 3분의 세타가 여기다 2 집어넣은 거니까 270도보다는 작겠지. 그럼 이런 경우에는 몇 사분면? 3, 4분면에 있을 수도 있겠지. 자, n에다가 이제 3을 집어넣어. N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은 360도보다는 크고
그래, 그래요.
390도보다는 작겠지? 근데 여기에서 어때?
이거랑 이거랑 어때? 똑같지? 360도 0도 똑같고 390도라는 거는 한 바퀴 돌아서 30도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끝. 왜 멈추냐? 여기가 n이니까 0을 넣은 거랑 여기다가 3을 넣으면 360이 되니까 한 바퀴 돈 거잖아, 이미. 그지? 여기다가 n에다가 4를 집어넣으면 얘랑 같은 거 나올 거고 5를 집어넣으면 얘랑 같은 게 나오겠지. 그치? 다 구해봤더니 어디 1, 2, 3, 4분면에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게 실험 문제 어떻게 나오겠어? 세타가 1, 4분면에 있을 때 3분의 세타가 존재하지 않는 4분면을 골라보세요. 그럼 답은 4, 4분면이 되는 거지. 얘는 1, 2, 3, 4분면에 있을 수 있으니까. 알겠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일반각으로 항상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3분의 세타를 물어봤으니까 3으로 나눈 거에서 요 n에다가 0부터 차근차근 집어넣었을 때 똑같은 게 나오면 스탑. 여기까지가 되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 360도랑 0도랑 같은 거를 의미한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30도랑 390도는 같은 거지. 일반각이니까. 알겠지? 물론 각이 같다고 볼 수는 없지만 표현하는 동경이 같은 거니까. 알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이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얘기다. 이해됐지 이것도? 나머지 문제 똑같으니까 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동경의 위치관계 해봅시다. 이것도 뭐 예제 하나랑 그다음 밑에 있는 거 한번 하면 되지 않을까? 자, 이제 봐봐. 세타와 7세타가 동경이 일치한대. 자, 동경 일치. 이게 제일 쉽잖아. 두 동경이 일치하면은 주하나 더해 빼.
왜요?
뺐을 때 0도. 일치하니까. 그러면 빼. 그 빼면 세타에서 7세타 빼는 거보다 7세타에서 세타가 낫잖아, 그지? 그래서 빼면은 6세타. 6세타가 되겠지. 근데 얘는 0도를 의미하는 동경을 나타내야 되는 거니까 360도 곱하기 n보다는 커야 되고, 아니지. 이 6세타가 0도니까 360도 곱하기 n 이렇게 나오겠지? 0도를 나타내야 되는 거니까. 근데 몇 도를, 몇 바퀴를 돌아서 0도인지는 모르는 거니까. 이해되지? 그래서 이 6세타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는 세타의 크기를 모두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 그지? 그게 뭘로 나눠야 돼? 6으로 나눠야지. 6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60도 곱하기 n이 되는 거야. 이 상태에서 이제 n에다가 넣어봐야겠지? N에다가 0 넣으면은 세타는 0도고, n에다가 1 넣으면은 세타는 60도고, n에다가 2 넣으면은 세타는 120도고, n에다가 3 넣으면은 세타는 180도고 이렇게 나오겠지? <clears throat> 얘들. 근데 문제 세타가 뭐래? 0도부터 90도까지 하라고 했잖아, 그지? 자, 답은 어떻게 돼? 60도가 답이 된다.
알겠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처음에 뭐 한다? 두 동경의 일단 위치관계니까 일치했을 때는 뭐 한다? 빼면은 0도에 대한 동경이고 그 0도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현을 해야 된다는 얘기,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세타에 대한 일반각을 표현해 놓고서 여기는 n에다가 그 0부터 찬찬히 집어넣어서 문제에서 말한 범위에 있는 세타를 풀면 되는 겁니다. 알겠지? 한 번 더 하자. 어렵지 않아 이거. 한 문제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시험에. 그래도 내가 걱정한 것보다는 다들 좀 덜 힘들어 하긴 하네. 응? 그 며칠 쉬고 와갖고 막 다들 표정 되게 안 좋을 줄 알았더니 막. 근데 여전히 피곤해 보이는 건 맞아, 그지? 너무 쉬면 안 돼, 그지? 그래도 하루만 더 있었으면 좋았을 뻔했다라는 생각은 계속 든다, 그지? 응? 학원 방학을 이럴 때 하루 더 붙였어야 되는데, 그지? 그런 학원들 많던데? 오늘까지 쉬는 학원들이?
그래요?
오늘 하루만 학원 방학인 거지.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연휴 쭉 쉬고 25일만 학원 방학 하루 주는 거지. 뭐 좀 이렇게. 근데 그건 안 좋아. 서로 힘들어, 서로. 응? 별로 안 좋아. 자, 우리 맨 밑에 거 해보자. 2-3번. 나는 쉬면서 계속 수업하고 싶었어. 응? 좋잖아, 그지? 만나서 공부하면 얼마나 재밌냐, 그지? 해야지. 자, 세타랑 8세타래. Y축 대칭이지, 얘들아. 머릿속으로 상상하지 말고 그냥 한번 그려봐. 자, Y축 대칭으로 이렇게 생겼대, 이렇게. 알파, 베타가 이렇게. 주원아, 더해 빼.
네. 저거요? 더해야죠.
더하면 몇 도?
180.
그렇지. 이해되지?
네.
형 이해되니? 더하면 180도야. 근데 세타랑 8세타를 더하니까 자, 9세타가 180도를 의미를 해야 되는 거니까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180도를 의미하는 동경이 된다. 근데 문제에서 세타 물어봤다. 그럼 9로 나눠라. 세타는 40도 곱하기 n 플러스 20도가 되겠지. 9로 나눴으니까. 이해했죠? 그래서 n에다가 뭐 0을 집어넣게 되면은 세타는 20도. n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은 세타는 60도. n에다가 2를 집어넣게 되면은 <clears throat> 세타는 100도 이렇게 쭉 가겠죠. 근데 문제에서 세타가 0도부터 90도까지래요. 그럼 답은 요거 두 개죠. 20도랑 60도. 이해돼? 할만하지, 그지? 천천히 할 거야. 이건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근데 한 문제 정도는 시험에 나올 수가 있다. 열심히 하셔야 된다. 그런 얘기 알겠지?
야, 근데 어제 추워서 나도 집에서 안 나가면서 그 더 글로리 그걸 봤는데, 그지? 별로 안 보고 싶었거든? 왜 안 보고 싶었냐면 그 네이버 기사 보니까 뭐 파트 1, 2 잘려나갖고 한번 보기 시작하면은 끝까지 봐야 되는데 짜증난다며. 아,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 아, 다 봤는데 이제 중요해지려고 하니까 뭐 3월?
맞아요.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일주일도 아니고 3월까지 어떻게 기다리냐? 머릿속에 지워야겠어. 괜히 봤어, 씨. 야, 3월까지 어떻게 기다려, 그거? 그걸 노린 건가? 3월이 되면 다 까먹으니까 다시 봐라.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서 요약본 보지 않을까요?
그런가? 아, 근데 좀 재밌긴 했는데.
2까지 기다리셨.
근데 니네 보면 안 되잖아.
맞아요.
봤어요.
생각해보니까.
안 봤어요.
저 안 봤어요.
안 봤어? 아니, 처음에 딱 재생을 누르니까 제일 위에 뜨는 게 폭력성 이렇게 뜨는 거야. 폭력성. 뭐지? 보니까 폭력성이 좀 있긴 있는데 뭐 그 정도야 뭐. 우리나라가 좀 깐깐해. 그지? 학폭? 뭐 학폭 얘기가 좀 나와서 그런가 봐. 학폭. 없지 학교에? 이상한 애들? 요즘 없잖아, 그지? 내가 다닐 때도 없었던 것 같은데. 다 착했어, 그지? <clears throat> 근데 갑자기 생각났어. 좀 사람 생각은 다를 수 있으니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 가고 하면은 뭐 길 가다가 고등학교 동창들 이렇게 만나면 반가워. 근데 한 20대 후반 돼서 길 가다가 고등학교 동창 만나잖아? 그러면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별명만 기억나, 별명만. 나도 고등학교 때 이렇게 제일 친하게 지냈던 애들이 물소, 자라, 공룡, 뭐 이랬거든? 별명들이. 친구 사이에 별명 있으면 진짜 이름 안 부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불렀을 거 아니야. 진짜 계속. 그게 딱 지나갔는데 걔도 이미 어엿한 이제 아빠가 돼서 애기 이렇게 손잡고 걸어. 야, 물소! <laughs> 나도 모르게. 이름이 뭐였지? 물소인데 쟤? 말 별명만 기억나, 별명만.
선생님 별명 뭐였어요?
나? 나는 별명이 하나밖에 없었지. 난 동물은 아니었어.
동물은 아니었고 누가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나의 별명은 이거였어.
왜요?
뭐예요?
몰라?
맞아.
알아요?
어떻게 시작됐는지 모르겠는데 중1 때부터 지금까지 별명이 저거죠. 왜 그럴까? 근데 그랬던 것 같아. 쌤 축구할 때도 막 저기서 이름을 안 부르고 그랬던 것 같아. 그럼 아마 걔네도 내 이름 모를 거야. 이거밖에. <laughs> 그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그 보니까 생각났어. 뭐 진짜 한 10년 만에 고등학교 동창을 길 가다 만나잖아. 옛날에는 아무 생각 없이 가서 야 반갑다 막 인사하고 막 했거든. 어느 순간부터 그런 거 있잖아. 내가 기억하는 저 친구가 저 친구가 기억하는 나는 다를 수도 있잖아. 그치? 내가 혹시나 단 한 번이라도 그 친구한테 기분 나쁜 짓을 했다면 걔는 내가 안 좋은 기억으로 기억이 될 거고, 근데 그걸 나는 기억을 못할 수도 있는 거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뭔가 함부로 아는 체를 못 하겠더라고. 일진이었다니까 했잖아. <laughs> 농담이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순간 드는 거야. 아, 쟤가 나를 어떻게 기억할지 모르니까 그냥 반갑긴 한데 그렇게 친했던 친구가 아닌 애들은 얼굴이랑 이름 정도 아는 고등학교 동창이지만 그러니까 함부로 가서 막 인사하기가 좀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정말 친하고 막 그랬던 애들 말고는 그냥 고등학교 동창인데 지나가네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슬픈 얘기야, 그지? 자, 그 다음에.